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자, 사 세대 카니발 이십일, 이십일 년식 그 칠 인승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기 작업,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기 작업과 그리고 바닥 장판 작업, 그리고 레일, 차박 레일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요. 자, 여기 보시는 전기 작업에는 지금 현재 시동 배터리 백이십 암페어 지에스피 삼 세대 모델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천 와트 인버터, 천 와트 인버터가 지금 현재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캠퍼디 백 씨라는 파워뱅크 제품이 지금 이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으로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앞쪽에는 지금 인산철 시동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백이십 암페어 시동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휴즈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요 라인 같은 경우에는 뒤쪽으로 주행 충전이 가능하게끔 연결시켜주는 그런 배선 라인이고요. 그리고 이 휴즈 같은 경우에는 그 혹시 모를 뭐 쇼트라든가 요런 과전류 그랬을, 그랬을 때 지금 휴즈로, 어, 보호 장치를 좀 해놨습니다. 자, 전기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지금 운전석 쪽에는 어, 핸들 아래쪽으로 적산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적산계의 역할은 지금 앞에 보이는, 앞에 설치된, 앞에 설치된 인산철 시동 배터리 삼 세대 제품에 지금 배터리 지금 용량에 대한 프로스, 그리고 배터리 현재에 대한 용량, 그리고 아래쪽에 지금 현재 배터리 전압, 그리고 현재 사용 중인 배터리의 암페어, 그리고 현재 사용 중인 와트를 지금 현재는 표시를 하고 있고요. 충전 중일 때는 이 그 백라이트가 점멸등으로 바뀌면서 그 충전 중 정보로 요 아랫부분에 있는 부분이 충전 중 정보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지에스피 배터리 삼 세대 모델의 시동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비상 시동 기능이 있는데요. 그 비상 시동 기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키트가 있습니다. 근데 그 키트를 차량 위쪽이나 그리고 별도로 보관해서 연결하기에는 좀 불편한 부분들이 있다고 하셔서 이렇게 이제 휴-, 휴즈박스, 차량 실내 휴즈박스 커버에 지금 비상 시동 키트를 이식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혹시나 이제 캠핑을 가시거나 아니면 차박 차크닉을 좀 즐기실 때, 아니면은 한겨울에 지금 뭐 이제 차량이 방전이 되었을 때 비상으로 지금 시동을 걸 수 있는 장치이고요. 그거를 활성화를 시키는 거는 이쪽에 있는 요 파란 스위치, 파란 스위치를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불이 점등이 됩니다. 이 점등된 상태에서 차량을 시동을 걸어주고, 그리고 시동이 걸렸을 때는 이 스위치를 내려주고 운행을 하시면 되십니다.
자, 뒤쪽 작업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뒤쪽에는 이렇게 패널을 설치해서 깔끔하게 마감을 진행을 하였고요. 지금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 속에는 그 백 암페어 지금 파워 뱅크, 그리고 주행 충전기 삼십 암페어의 능력을 가진 파워 뱅크가 지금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 와트의 인버터, 순수 정현파 인버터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위쪽을 보시면은 요쪽에 있는 앞쪽과 똑같은 적산계인데요. 요 적산계가 뒤쪽에 있는 파워 뱅크의 용량, 그리고 사용 중, 그리고 충전 중 정보를 표시해주는 적산계가 있고요. 그리고 시거포트 하나, 시거포트 둘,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일 구 이 포트 두 개의 포트에 꽂을 수 있고요. 여기에는 삼 점 영 그 퀵차지 삼 점 영이 적용이 되어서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거포트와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하나가 위치해 있고, 요 위쪽으로는 인버터 전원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지금 시거포트가 두 포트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또 꽂을 수 있게 아래쪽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대전류 단자를 확장시켜서 쓰는 단자인데요. 이 단자의 부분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고요. 이쪽에 있는 이제 다용도 포켓이라고 저희가 명칭을 하는데, 이 포켓은 뭐 차량 키나 그리고 뭐 수첩 같은 거를 이렇게 꽂아서 뭐 두어서 보관을 할 수 있는 그런 포켓입니다. 자, 이쪽에 뒤쪽 포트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매립된 인버터를 이용을 해서 한번 선풍기도 한번 돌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풍기를 준비를 했고요. 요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이쪽 위쪽 콘센트에다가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콘센트에다 꽂고, 자, 작동을 해도 안 되죠. 이렇게 작동을 해도 안 되는 이유는 인버터를 작동을 안 시켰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아까 인버터 전원 스위치가 있는데요. 이 인버터 전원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어, 작동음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렇게 B 작동음이 발생이 되고요. 이 작동음이 발생이 된 다음에는 이렇게 선풍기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선풍기가 작동이 되고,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지금 뒤쪽에는 사용 와트가 많이 표시가 안 되는 걸 보이시죠? 요 와트가 표시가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현재 작동 중인 선풍기가 삼십 암페어 미만의 지금 전류를 먹는 그런 선풍기이기 때문에 앞쪽에서 지금 십오 점 사팔 암페어 지금 사용 중이네요. 자, 이렇게 사용 중인데 제가 가서 뒤에서 선풍기를 한번 꺼 보겠습니다. 자, 인버터를 그냥 강제로 선풍기까지 끄고요. 앞쪽으로 다시 가게 되면은, 자, 보이시죠? 지금 많이 줄었죠? 그래서 대기 전력만 먹고 있는 상태인데요. 요것처럼 지금 삼십 암페어 미만을 사용했을 땐 앞에 거에 대한 전력을 끌어오기 때문에 그 앞에 있는 배터리도 공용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조금 더 많은 전기를 사용하기 위해 앞과 뒤에 인산철 배터리를 적용해서 이렇게 설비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이게 천 와트 인버터로 매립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천 와트 인버터의 능력을 벗어나는 그런 제품을 가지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연결된 선풍기는 빼고 천 와트 이상의 제품인 히팅 건을 준비했습니다. 천육백 와트 제품이고요. 이 천육백 와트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천육백 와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립된 인버터가 천 와트이기 때문에 지금 사용 범위 내에서는 지금 벗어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요 버-, 요 사용 범위가 넘어서는 제품, 뭐 넘어서는 제품도 고객님들이 혹시나 모를 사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어떠한 증상이 나오는지 확인해 드릴게요. 인버터 전원을 켜고요. 그리고 히팅 건을 작동해 보겠습니다. 자, 히팅 건을 작동하면 경고음이 들리는데요. 지금 히팅 건 소리 때문에 들리지가 않거든요. 자, 이렇게 경고음이 들리면서 전원이 차단됩니다. 자동으로 이 인버터에 지금 매립된 능력을 벗어났을 때, 벗어났을 때는 자동적으로 인버터가 차단을 하고 아무리 히팅 건에 작동을 해보려 해도 지금 작동이 안 되고 있어요. 이렇게 안전장치가 되어 있고요. 다시 또 인버터 전원을 껐다가 다시 누르면 작동음과 함께 인버터가 작동이 되고요. 그 인버터가 작동이 되면 다시 이렇게 히팅 건이 작동이 됩니다. 자, 요것처럼 인버터, 매립된 인버터가 천 와트라고 해도 어, 여러 가지 사용은 할 수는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천 와트에 맞춰서 커피포트, 그리고 헤어드라이기, 그리고 여러 가지 고전류 제품들, 그리고 뭐 와플 기계 같은 경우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사용이 가능한데 혹시나 모를 이제 더 높은 전류를 사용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천 와트 이상의 제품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매립된 제품으로는 부족하잖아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 그럴 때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쪽에 대전류 단자를 만들어 놨는데요. 이 대전류 단자를 이용을 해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천 와트 인버터 제품이 준비가 되었고요. 지금 앞전에는 매립되어 있는 천 와트의 제품으로는 지금 히팅 건이 천 와트 이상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지금 작동을 멈추고, 그리고 다시 인버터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작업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요번에는 이천 와트, 그러니까는 매립된 제품의 천 와트보다 더 높은 제품을 쓰시려고 하실 때는 이렇게 이천 와트 제품을 이쪽에 있는 대전류 단자에 꼽아서 인버터를 작동시키면 이렇게 인버터 전원이 들어오고요. 인버터 전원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고, 그리고 아까 작동했던 이 히팅 건을 한번 다시 작동해 보겠습니다. 이게 아직 고객님한테 도착한 차량이 아니어서 좀 이렇게 매트도 좀 깔고 수건을 깔고 좀 진행할게요. 그래서 이쪽에 콘센트에 이천 와트 제품에다가 꼽아서 히팅 건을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자, 히팅 건을 작동을 했고요. 히팅 건 아까 보시다시피 천육백 와트짜리잖아요. 천육백 와트 히팅 건 지금 계속 돌아가고 있고, 인버터에는 천육백 와트로 지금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네, 히팅 건 잠깐 내려놓고 돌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자, 천육백 와트, 그리고 뭐 이제 조금씩 변화는 있지만 그래도 천육백 와트 지금 최대치로 뽑아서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천 와트의 제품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멈춘 현상은 없고요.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지 약간 한 조금 더 아까보다 멈춘 현상보다 조금 더 많이 좀 틀어놔 볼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천육백십일 와트, 천육백 와트 지금 표기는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팅 건에 지금 히팅 건은 굉장히 많이 달궈지고 있고 지금 작동 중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더 모자른 인버터의 능력을 요 대전류 확장 단자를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대전류 단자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또 요 대전류 단자는 인버터 끄고, 대전류 단자는 요 인버터 확장용으로만 쓰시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뭐 태양광 충전이라든가 아니면 배터리 확장, 그리고 다른 차량의 점프, 그리고 추가적인 배터리를 가지고 다니실 때도 이쪽에다가 충전을, 이쪽에 꼽아서 충전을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활용도가 조금 높은 대전류 단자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에 배터리 작업은 모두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칠 인승 차량인데요. 기존에 지금 삼 열에는 이렇게 어, 기존에는 이런 매트가 아니죠. 그래서 이런 장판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요쪽 삼 열의 시트를 덮을 수 있게 이렇게 덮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덮개도 있고, 그리고 이 열 쪽에 보시면 이 열 부분도 뭐 차량 바닥 전체는 다 작업이 진행이 됐고요. 이렇게 아래쪽도 깔끔하게 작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매트 고리는 순정과 동일하게 작업이 진행돼서 튼튼하게 고정이 되어서 일 열 부분은 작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열 부분은 매트 고리가 지금 안 보이는데요. 요거는 고객님과 협의해서 우선은 매트 고리를 장착 안 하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트 고리가 없는 거고요. 그리고 요 매트 고리는 언제든지 다시 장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매트 고리 없이 고객님에게 출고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차량 레일이 좀 길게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작업하면서 지금 뭐 보통 표현하는 차박 레일이죠. 그래서 이 열 시트가 앞으로 많이 움직일 수 있게 해서 뒤쪽 후석 공간을 많이 확보하는 레일이고요. 요 시트를 일 열 시트를 우선 앞으로 다 당기고요. 자, 앞으로 당겨놓은 상태에서 이 열 시트를 레버를 당겨서 앞으로 다 당기게 되면 지금 좌우 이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쪽에 저렇게 예, 마찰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다시 이쪽으로 당겨 주시고 앞으로 최대로 밀게 되시면 이렇게 이 열 시트가 앞으로 완전 이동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동한 상태에서는 뒤쪽 공간이 많이 확보가 되겠죠, 기존에 있던 공간보다. 그래서 이런 차박 레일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고요. 이 상태로 내일 고객님에게 출고되려고 실내에서 차량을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은 다 됐습니다.